첫 번째는 어, 라이트급 사 라운드 경기인데 박진호 선수와 최태원 선수의 맞대결이죠.
어, 두 선수가 모두 데뷔전이에요. 지금 뭐 프로에 이제 막 데뷔하는 선수들인데 팔 강전 경기에 앞서서 이제 언더카드로 진행이 되거든요.
예.
어제 그 두 선수를 만나봤지만 그 데뷔하는 선수들답지 않게 굉장히 여유가 있었고 또 의욕이 넘쳤습니다.
네. 그렇죠.
둘 사람 다 모두 자신감이 있었거든요.
네. 아, 특히 프로 데뷔전이라고 하면 굉장히 또 설레는 마음도 있겠고 떨리는 마음도 있겠는데 오늘 어떤 경기를 펼칠지 기대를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먼저 청코너의 최태인, 최태원 선수가 입장을 하고 있습니다.
아, 지금 이제 고등학교 부천 범박고등학교 이 학년에 재학 중인 학생입니다.
예.
아마추어 전적은 한 오, 육 전 정도 되는데 그 경기도 신인선수권 대회에서 이 위를 차지했고 전국 신인선수권 대회에서도 삼 위에 입상한 그런 경력이 있어요.
네, Gwangmyeong Jin Boxing Club 어, 양우진 매니저가 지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 양우진 관장이 굉장히 지금 그 열성적으로 최태원 선수를 가르치고 있는데 오늘 경기를 지켜봐 달라, 스타 그 후보가 탄생할 것이다, 이렇게 또 예언을 하기도 했습니다.
예. 자, 이어서 홍코너 박진호 선수가 입장을 합니다.
박진호 선수는 지금 전라남도 순천에 거주를 하고 있고요. 복싱을 시작한 지는 이제 일 년 됐습니다. 근데 아마추어 대회라든지 뭐 생활체육 대회에 전혀 출전한 적이 없고 오늘이 공식 경기에 처음으로 나서는 그 데뷔전입니다.
네. 예, 타이틀 복싱 클럽 어, 이재훈 매니저가 어, 지도를 하고 있고, 아, 시작 전에 아, 뭔가 어, 기도를 하는 듯한 그런 모습인데요.
어, 지금 이 나오는 입장 음악은 본인들이 선곡한 거거든요.
예.
근데 이런 음악을 선곡했다는 것은 굉장히 그 어떤 잔잔한 그런 조용한 그런 성품이 있는 것 같은데 뭐 그 입장 전에 어떤 그 세레모니에도 그게 나오네요.
네. 그렇습니다. 박진호와 최태원의 라이트급 사 라운드 어, 맞대결이 이제 펼쳐지겠습니다. 오늘 이곳 어, 상록수 체육관 어, 외국 어, 팬들도 많이 와서 또 복싱을 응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네, 그 방송되기 전에 이제 언더카드로 벌어졌던 경기에서 코리 걸리라는 미국인 병사가 시합을 했기 때문에 또 미군들이 많이 참석을 했어요.
예. 네. 그렇죠. 자, 박진호 선수도 프로 데뷔전이고 또 청코너의 최태원 선수도 프로 데뷔전. 어, 데뷔전인 만큼 오늘 또 멋진 경기 기대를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홍코너 박진호 선수가 소개됩니다.
아, 지금 요새 선수들이 사실 그 체중을 많이 빼지 않고 경기에 나오는 쪽이 많은데 이 두 선수들은 데뷔전이지만 군살이 거의 없습니다.
예.
한계 체중까지 거의 지금 체중을 빼고 시합에 나오고 있어요.
그렇죠. 이제 청코너 최태원입니다. 이 최태원 선수는 어, 이번 팔 강에도 진입해 있는 권오곤 선수를 굉장히 또 존경한다고 또 이야기를 했어요.
그 한때 이제 권오곤 선수와 광명진 복싱클럽에서 같이 운동을 또 하기도 했다고 하는데 그 권오곤 선수의 어떤 기량이 굉장히 본받을 만하다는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예. 자, 이 매치는 권혁진 심판이 수고해주겠습니다.
자, 지금 라이트급 선수들인데 최태원 선수는 백팔십이 센티미터 상당히 장신이거든요.
박진호 선수도 백칠십오 센티미터면은 라이트급으로는 굉장히 좋은 신장입니다.
앞으로 가는 걸 멈추고 떨어져서 깨끗한 경기에 임할 수 부탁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자, 깨끗한 경기를 펼치자 권혁진 심판이 양 선수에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홍코너의 박진호 스물여섯 살에 백칠십오 센티미터, 청코너의 최태원 백팔십이 센티미터의 역시 오른손잡이입니다. 그리고 고등학교 이 학년입니다. 흰색 트렁크가 박진호, 그리고 어, 똑같은 흰색 트렁크인데 어, 허리가 검은색의 최태원 선수가 어, 청코너입니다.
네, 벨트 색깔로 구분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자, 일 라운드 역시 어, 탐색전이라고도 볼 수가 있겠는데 프로 데뷔전답게 탐색 없이 난타전이 또 나올 수도 있겠어요.
아, 근데 상당히 데뷔하는 선수들 치고는 굉장히 기량이 안정돼 있어요.
예.
사실 일 라운드 공이 울리게 되면 어쩔 줄 모르게 공격을 하는 선수들이 많거든요.
그렇죠.
기본기가 상당히 두 선수가 잘 돼 있습니다.
예. 빨간색 글러브가 박진호, 파란색 글러브가 최태원입니다. 신장이 큰 선수가 최태원. 원투 날려봅니다. 어퍼컷. 과감하게 갑니다. 한번 피하면서 들어갑니다.
자, 두 선수 어, 일 라운드부터 굉장히 그 좋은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렇죠. 라이트 훅 빗맞습니다. 클린치. 일 라운드지만 또 데뷔전인데 이게 그래도 인생에 남을, 기억에 남을 프로 데뷔전의 일 라운드 아닐까 싶은데요.
그렇죠. 그렇게 인생의 기억에 남을 만한 순간이기 때문에 긴장하기 마련이거든요.
네.
근데 두 선수는 긴장한 기색이 지금 전혀 없어요.
그렇습니다. 다시 클린치.
자, 박진호 선수는 상당히 가드가 좋습니다. 아, 지금 한 대 맞았어요.
예. 그렇죠. 자, 잽을 통해서 거리를 조절해봅니다.
최태원 선수는 장신이고 리치가 상당히 긴데 그 점을 잘 이용해서 받아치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원투. 안면 공격. 스트레이트. 빠져나옵니다.
아, 두 선수 만만치 않네요.
네. 왼손 쭉 뻗어보고 있는 박진호. Body shot.
자, 박, 박진호 선수는 본인이 지금 신장의 열세를 느끼기 때문에 계속 최태원 선수의 안쪽으로 파고들고 있습니다.
예. 최태원이 박진호보다 한 칠 센티미터 더 큰 백팔십이 센티미터입니다.
지금 최태원 선수가 로프 쪽으로 몰렸어요. 라운드 초반에는 신장을 이용해서 잘 공격을 했었는데 지금 박진호 선수의 거리에 좁혀지게 되면 박진호 선수에게 좀 유리한 상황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렇죠. 최태원은 팔 길이 리치가 길기 때문에 좀 떨어져서 공격하는 것도 좋을 수가 있겠는데요.
그렇죠. 좀, 아, 지금은 슬립 다운이고요.
네.
최태원 선수는 거리를 넓히고 싸워야 되고 박진호 선수는 좁혀야 되고 지금 그 두 가지를 놓고 두 선수가 싸움을 하고 있는 겁니다.
예. 팔이 더 긴 최태원, 파란색 글러브.
자, 지금 박진, 아, 좋아요.
자, 왼손 잽을 날리고 있습니다. 라이트.
아, 박진호 선수가 레프트 잽을 지금 안면뿐이 아니라 복부로도 날리고 있거든요.
예.
어, 상당히 데뷔전이지만 기량이 안정이 돼 있습니다.
그렇죠. 빨간색 글러브의 박진호. 자, 최태원이 원투를 날려봤습니다만 박진호가 잘 피해냅니다. 오, 라이트!
아!
휘청!
아, 충격 받았어요.
라이트! 자, 최태원! 키가 큰 최태원! 최태원이 더 밀고 들어갑니다.
와.
일 라운드가 이렇게 끝났습니다.
자, 공이 살렸는데요.
오호! 네.
아, 최태원 선수 일 라운드 중반부터 좀 몰리다가 기가 막힌 라운드 카운터 펀치를 안면에서 때렸습니다.
그렇죠. 어, 일 라운드 한 이 분 사십 초가량은 어, 홍코너 박진호가 주도를 했다면 일 라운드 막바지에는 최태원이 유효타, 정타가 들어갔었거든요.
그렇죠. 라운드 초반에는 사실 최태원 선수의 아웃복싱이 주효를 했어요.
네.
그러다 중반 이후부터 박진호 선수가 기선을 제압하는 듯 했는데 박진호 선수가 너무 들어갔어요. 너무 들어가다가 제대로 한 방을 허용했습니다.
예. 그렇죠.
자, 이제 느린, 느린 그림이 나올 텐데요.
네. 자, 초반까지는 홍코너의 박진호가 계속 좀 유리한 상황에 느린 그림이 나오고 있어요.
중반까, 중반에는 확실히 박진호 선수가 유리했고요.
예. 그런데 일 라운드 막바지에 파란색 글러브의 최태원이, 자, 자, 지금도 보신 대로 최태원이 좀 몰리고 있는 상황이었는데, 네, 이거였어요.
자, 야, 이제 나오네요. 이제 나오네요. 이겁니다. 제대로 맞았거든요.
<laughs> 네, 그러면서 휘청.
<laughs>
자, 이제 이 라운드가 시작됩니다.
자,
시작하자마자 최태원이 밀어붙입니다. 일 라운드 막판에 기선을 잡았던 파란색 글러브의 최태원.
자, 이제 저런 부분은 데뷔전하는 선수들이기 때문에 경험이 없어서 그래요.
네,
지금 박진호 선수가 시합을 하다가 주심을 쳐다봤는데 주심의 어떤 제지가 있기 전에는 시합 중에 저런 행동을 하면 안 됩니다.
그렇죠. 자, 피를 많이 흘리고 있는 박진호.
그때는 아, 코에서 피가 많이 나는데요.
예, 박진호도 힘을 냅니다.
자, 최태원 선수는 일 라운드에 어떤 약세를 받기 때문에 지금 이 라운드 초반에도 몰아붙이고 있는데요.
예. 특히 이 라운드 막바지에 최태원이 승기를 잡았던 그 분위기를 이 라운드 초반도 이어갈 준비를 하는데 박진호도 지금 만만치가 않거든요.
아, 만만치 않아요. 박진호 선수 계속 지금 저돌적으로 돌진을 하고 있는데요.
예. 자, 피를 흘리고 있는 선수가 박진호. 신장이 큰 최태원. 난타전. 라이트 터치고 말았습니다.
자, 최태원 선수가 욕심을 좀 부립니다.
예.
지금 훅을 굉장히 크게 휘두르고 있는데요.
자, 그러면서 최태원이 지치는 과정 속에서 박진호가 몰아붙이는데 다시 난타전.
자, 박진호의 어떤 그 인파이팅이 지금 주효를 하고 있어요.
예.
최태원 선수는 가드를 좀 올려야 됩니다.
그렇죠.
두 선수 다시 붙습니다. 양 선수 약간 지친 듯. 어퍼컷 터치고 말았습니다.
최태원 선수는 욕심이 좀 지금 생겼어요.
예.
큰 펀치를 노리고 있는데요. 아, 박진호 선수 대단합니다.
네. 박진호가 다시 힘을 냅니다. 약간 힘이 빠진 최태원 맞받아칩니다. 난타전 두 선수가 맞붙습니다.
자,
오, 라이트 정타 원투 원투 콤비네이션.
어, 자, 이번엔 박진호입니다.
박진호가 또 밀어붙입니다. 일 라운드 막바지 상황과 다른 이 라운드 중반 상황.
아, 두 선수 정말 재밌게 시합합니다.
예. 피를 흘리면서 박진호 안면 공격. 로프에 기대고 있는 최태원.
자, 박진호 선수 일 라운드에 다운 상당히 충격을 받았었을 것 같은데 전혀 상관없이 이 라운드에 몰아붙이고 있습니다.
예. 그렇죠. 라이트 훅 피합니다. 코너에 몰립니다. 원투 맞받아칩니다.
최태원 선수는 힘이, 힘이 좀 빠진 것 같기도 하고요.
안면 공격. 예. 그러니까 최태원이 이 라운드 초반에 너무 몰아붙이면서 이 라운드 후반 가면서 힘이 빠진 거죠.
좀 오버페이스를 한 게 아닌가 싶은 생각도 들고요.
예.
지금 최태원 선수는 저렇게 코너에 몰려 있으면 안 됩니다.
그렇죠. 클린치. 양 선수 모두 프로 데뷔전, 난타전. 다음을 생각하지 않고 싸웁니다.
자, 박진호 선수 참 힘이 좋습니다.
어퍼컷, 어퍼컷!
어, 뭐 좋았고요.
어퍼컷 들어갔던 최태원. 라이트 직선.
자, 이 두 선수들이 정말 둘 다 데뷔전이 맞는가 싶을 정도로 상당히 안정된 기량을 보여주고 있어요.
예. 그렇죠. 이 두 선수는 데뷔전인데 마치 어, 은퇴 경기 같은, 다음에 복싱 안 할 것 같은 모든 걸 다 걸고 싸우는 것 같죠?
<laughs> 아, 지금 모든 걸 쏟아붓는 그런 열정도 열정이지만 기량도 상당히 안정돼 있고요.
예. 그렇죠.
지난 십육 강전에서도 이제 그 저희가 중계를 했었는데 그 장세종 선수라든지 김용희 선수, 그 데뷔전에 나서는 선수들의 기량이 상당히 인상적이었거든요.
예.
지금 오늘 이 두 선수도 굉장히 그 안정적인 기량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과연 만약에 뭐 사 라운드 이후에 판정까지 간다면 어느 선수가 앞설지 모를 정도의 그런 난타전, 정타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과연 이 경기가 판정까지 갈지도 의문이에요.
<laughs> 예.
<laughs>
자, 이 라운드에서 어떤 안면 공격, 또 라이트 훅, 뭐 레프트 훅, 어떤 훅도 많이 들어갔던 양 선수들이었어요.
아, 그 박진호 선수의 인파이팅이 이 라운드에서는 확실하게 주효를 했어요.
예. 어퍼컷도 라이트 어퍼컷 최태원. 이제 삼 라운드가 시작됩니다. 두 선수는 쉼없이 달려갑니다.
자, 최태원 선수도 이제 맞받아서 인파이팅을 시도를 하는데요.
예. 라이트 훅.
어, 너무 커요. 어깨에 힘이 너무 들어가 있습니다.
예. 이 파란색 글러브의 최태원이 어떤 라이트 훅이 많이 나오곤 있지만 정타는 좀 안 나오고 있거든요.
그렇죠. 지금 박진호 선수가 쉴 새 없이 거리를 좁히면서 몰아붙이고 있기 때문에 최태원 선수가 이 라운드에 그 페이스에 말려버렸습니다.
예. 그렇죠.
왼손 잽.
지금 일 라운드에 최태원 선수가 굉장히 큰 펀치를 터뜨린 것도 어떤 그, 아, 지금 라이트 좋았죠?
네.
거리를 두고 싸우는데요.
라이트! 안면 공격.
아!
어이구, 네, 오!
자, 지금은 일단 슬립 다운으로 판정을 했고요.
예.
자, 오픈 블로우를 지적을 하는데요. 오픈 블로우로 뒤통수를 가격했다는 그런 그 권혁진 주심의 어떤 그 선언이 있었어요.
그렇습니다.
그 과정에서 박진호 선수가 밸런스를 좀 무너졌고요.
라이트 훅.
자, 최태원 선수의 저 라이트 스트레이트는 굉장히 좋습니다.
예. 자, 최태원의 오른손이 박진호의 왼쪽 얼굴 쪽을 많이 가격하고 있습니다.
한, 한 라운드에 그런 펀치가 두세 개는 깨끗하게 적중을 하고 있어요.
예. 그러면서 박진호가 좀 코 쪽에 좀 피를 흘리고 있습니다. 왼손 잽 박진호. 원투. 약간 휘청거립니다. 왼손 잽 안면 공격.
어, 복부 공격 좋았어요, 박진호 선수.
예. body shot까지 자세 낮게 하면서 난타전. 원투. 복부 공격. 박진호가 상대 복부를 노립니다.
자, 최태원 선수가 좀 많이 지친 듯이 보입니다. 지금 스텝이 거의 없어졌고요.
네. 그렇죠.
어, 최태원 선수로서는 일단 저렇게 로프에 몰리면 안 되거든요.
예. 자, 최태원 많이 지쳐 보이는 모습이고요.
체력 면에서는 확실히 박진호 선수가 앞서는 인상을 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보시기에 키가 작은 박진호가 체력적으로 좀 어, 우위를 점하고 있고 최태원이 약간 상체를 많이 숙이면서 오른손 스트레이트.
자, 가드 올려야죠. 최태원 선수 지쳤지만 가드 올려야 됩니다.
예. 자, 체력적으로 봤을 때는 박진호가 지금 유리할 수 있는 상황인데요.
최태원 선수도 상당히 지금 준비를 많이 했거든요.
네.
운동을 많이 했는데 일 라운드에 딱 저 큰 펀치를 적중시키고 이 라운드에 오버페이스를 했어요.
그렇죠.
그래서 체력이 급격히 떨어진 것 같습니다.
예. 특히 최태원이 이 라운드 초반에 좀 오버페이스한 거 보이는데요.
그렇죠.
원투 스트레이트. 클린치하고 있는 최태원. 끌어안고 있는 최태원입니다.
자, 박진호 선수 아마추어 생활체육 이런 그 링 경험이 전혀 없는 상태의 데뷔전인데도 굉장히 그 인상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삼 라운드가 끝났습니다. 특히 삼 라운드에서는 어, 파란색 글러브 키가 큰 최태원 선수가 많이 지쳤다 이런 모습이 많이 보였거든요.
좀 노골적으로 이렇게 지친 모습이 드러났는데 그걸 제어할 만큼의 체력이 좀 많이 소진된 상태라서 감추질 못하고 있어요.
예. 그러니까 얼굴에 피는 박진호가 흘리는데 체력적으로 빠진 선수는 피를 안 흘리는 최태원 선수고요.
그렇죠. 복싱에서 아 지금 이제 아까 그 밸런스를 잃고 무너지는 모습인데요.
예.
어, 큰일 날 뻔했어요.
그렇죠.
자, 왼손 스트레이트.
저런, 저런 경우가 이제 너무 의욕이 앞서기 때문에 신인 선수들의 경기에서 저런 장면이 많이 나옵니다.
예. 방금도 최태원의 그 아, 레프트 훅이 허치는 장면이 나왔었고요.
그렇죠. 참 최태원 선수 좋은 어퍼컷을 가지고 있거든요.
네.
라이트 스트레이트와 어퍼컷은 굉장히 탐나는 주먹이에요.
그렇습니다. 이제 마지막 삼 분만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사 라운드 경기. 원투.
아, 원투 좋아요.
스트레이트 통하는 최태원. 삼 라운드 때 지쳤던 최태원이 사 라운드 힘을 내고 있습니다.
아,
원투 콤비네이션 훅 들어갑니다.
자, 지금 거리에서는 최태원 선수가 확실히 유리하죠.
예. 파란색 글러브 최태원이 팔 길이가 깁니다.
어, 라이트 좋았어요.
오호! 라이트 정타가 들어갑니다.
자, 박진호 선수가 뒤로 이렇게 빼면서 주먹을 맞았기 때문에 다운을 허용하진 않았는데 굉장히 큰 주먹이 터질 뻔했습니다.
예. 그렇죠. 두 선수 붙어 있습니다.
아, 최태원 선수 확실히 지쳤어요.
예.
지금 글러브를 땅에 댔는데요. 저렇게 매트에 글러브를 닿게 되면 카운트를 해도 무방합니다.
예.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제 클린치 후에 닿기 때문에 카운트까지 할 상황은 아니었고요.
그렇죠. 왼손 잽 박진호. 어퍼컷 크게 헛치는 최태원. 최태원이 사 라운드 초반에 정타 한 번 있었고 바로 또 지쳐버리는데요.
그렇죠.
라이트! 라이트! 두 번 연속!
어,
최태원! 그러나 어호! 라이트 훅!
어, 지금은 박진호 선수의 반격이에요.
박진호! 네.
자, 박진호 선수도 사 라운드가 되니까 체력이 좀 떨어진 모습을 보여줍니다. 아!
그렇습니다. 어퍼컷이 정타!
어퍼컷과 스트레이트 좋았습니다.
예.
최태원 선수.
안면을 향합니다. 최태원이 한 방을 노립니다.
어!
어호! 최태원! 최태원! 오유!
자!
최태원! 최태원의 돌주먹! 휘청거렸습니다. 박진호!
자, 지금 다운을, 다운을 선언했는데요.
네.
아, 다운을 선언한 것이 아니고 지금 그 마우스피스를 다시 껴주기 위해서 중단을 시켰습니다.
그렇습니다. 마우스피스, 박진호의 마우스피스가 날아갈 정도로 강력한 펀치의 최태원입니다.
자, 조금만 더 몰아붙였다면 티케이오도 이끌어낼 수 있는 상황이었거든요.
예. 자, 과연 박진호는 휘청거렸고 최태원은 어, 상대에게 강펀치를 날렸지만 지쳐있는 것은 사실이거든요.
아, 최태원 선수 지쳐있는데도 저 스트레이트는 굉장히 매섭습니다.
예. 최태원이 몰아붙입니다. 신장이 큰 최태원, 파란색 글러브. 얼굴에 피를 많이 흘리고 있는 박진호. 난타전. 팔길이 길게.
아, 라이트 좋아요.
라이트. 다시 원투. 위빙을 통해서 피하고 있는 박진호. 어, 라이트!
자, 최태원, 어, 좋습니다.
라이트 적중, 라이트! 휘청!
아, 저런 펀치는 아니죠.
휘청! 휘청!
자, 지금 약간 오픈성 주먹이었지만 그 전에 박진호 선수가 분명히 충격이 있었어요.
예. 예.
아, 박진호 선수는 아, 그, 자, 타올이 날라들었네요.
라이트! 라이트로! 라이트로 다운입니다. 그리고 예. 타월이 날려들어오면서 신장이 큰 최태원이 사 라운드에서 박진호를 완벽하게 무력화시킵니다.
어, 굉장히 <laughs> 멋진 경기였는데요.
네.
박진호 선수 삼 라운드까지 참